같아요. 한 세 강, 최소한 세 강까지는, 두세 강, 세 강, 하여튼간에 세 강 내외 될 것 같습니다. 1편 2장 7절이고요. 59페이지가 시작입니다. 행정법 일반원칙 아주 중요하죠. 행정법 일반원칙은 시험 문제의 대부분이 다 뭐냐? 내용이 나옵니다. 내용, 상세한 내용. 판례의 내용이라든 학설의 내용이 나옵니다. 상세한, 특히 또 판례가 나오는데요. 내용 하나하나가 나오지, 문제의 99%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러나 전체적인 설계를 봐야 됩니다. 그렇더라도, 내용만 봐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뭐 수박 먹을 때 수박 사실은 속만 먹잖아요. 껍데기는 안 먹지만은 꼭지도 안 먹잖아요. 그렇지만은, 그냥 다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필요한데, 첫째로 뭐냐? 의의 나옵니다. 행정부 일반원칙이 뭐냐 하는 이건데요. 용어입니다. 용어. 근데 이건 조리하고 어떤 관계 있느냐, 뭐가 조리냐 이런 얘기인데 다양한 이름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행정부 일반원칙인데 행정부의 법원성이 있느냐인데 이러한 법원성의 인정 문제입니다. 법원성을 인정할 수 있는데 법원성의 인정 문제가 있습니다. 법원성 인정하느냐 문제. 과연 법의 일반원칙도 행정부 법원이 될 수 있느냐 이런 문제하고, 그러면 그러한 법의 일반원칙의 내용 어떤 것들이 있느냐, 내용이 아주 중요한데 시험 문제의 98%, 9%는 내용 나옵니다. 그러면 의나 법원성 인정 이 문제가 가끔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알아둬야 되고, 이거는 나중에 질문할 때 질문 자체 내용을 알아둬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또 다양한 어떤 변형들 그런 것들인데요. 의를 얘기할 때는 행정법 일반원칙이 뭐냐, 이런 용어를 써요. 행정부 일반원칙은 첫째로 중요한 것이 조리, 이라는 조리인데, 아까 전에 이제 행정선례나 행정선례하고 행정선례법은 하늘 땅 차이예요. 행정선례는 사실이고 행정선례법은 법이에요. 전혀 다릅니다. 법은 지배하는 거고 사실은 지배받는 거고 다른데, 조리는 안 그래요. 조리도 되고 조리법이라고 돼요. 같은 말이에요. 조리는 조리 그 자체가 아니라 법이지만은 또 어떤 분들은 조리법이라고 표현할 때도 있습니다. 사실은 좀 약간 중복되는 그런 느낌이죠. 첫째는 조리하고 어떤 관계 있느냐 얘기인데, 행정부 일반원칙은 조리하고 이렇게 구별을 하지 않는 견해, 않는, 이거는 같은 것으로 이해하는 거죠. 이러한 같은 것으로 보는 견해도 있고 또 이러한 구별을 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하는 견해도 있다. 여기까지 다예요. 좀 찝찝하죠? 좀 웃기는 게 이제 뭐냐면 보통은 조리와 같은 걸로 보는데 어떤 선생님은 조리와 법의 일반원칙은 다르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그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는 이래주면 좋겠어요. 조리는 어떤 것이고 일반원칙은 어떤 거기 때문에 개념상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라든지, 또는 예를 들면 이런 거는 조리는 해당되겠지만 법의 일반원칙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러면 안 해요. 그냥 똑같은 건 아니다. 이게 주장하고 말아요. 시험 문제도 그 정도 나오고 말거든요. 그래서 대체로는 같은 걸로 봅니다. 또 실제로는 같은 걸로 이해되는데 저는 같은 걸로 이해하는데 문제는 약간 다를 수도 있다. 다르다는 견해도 있다. 그래서 그냥 다른 견해도 있다는 정도가 여기서는 우리 결론입니다. 그러면 조리가 뭐냐? 어떤 법의 일반원칙이 뭐냐 할 때, 조리 또는 법의 일반원칙이 뭐냐 할 때는요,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조리가 뭐냐면 사물의 본성이라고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이 말 뭔지 모르겠어요. 또 이제 좀 좋아하는 말, 하여튼간에 이게 법학자들이나 또는 철학자들이 하는 말 중에서 하여튼 다른 사람에 대해서 모르는 말 때 본질 법칙이다. 구름 잡는 소리죠. 이 뜬 구름 잡는 소리죠. 종교, 인문과학 다 이건데 본질 법칙이다. 이 말 제일 많이 써요. 이 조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소개할게요. 저는 이제 남들이 그렇게 기입합시다. 이런 거죠. 가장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자연도의 내용이다. 또는 정의다. 사회 통념이다. 아니, 사회 통념이 정의냐? 사회 통념이 뭐 법이냐? 사회 통념이라서 우리 사회에서 누구나 다 그렇게 알고 있는 이거잖아요. 이거 좀 찝찝해요. 한데, 근데 제일 찝찝한 게 뭐냐면 사물의 본성, 본질 법칙. 제가 잘 모르겠어요. 본성이 뭐냐, 본질 법칙이 뭐냐. 사실은요, 예를 들면 이지. 중국에 있는 그 이지라는 아주 천재가 하나 계셨는데요. 아주 어릴 때 과거에 급제하고 천재 소리를 들었는 친구인데 나이 50이 되면서 커밍아웃을 합니다. 어떤 커밍아웃을 하냐면, 나는 이제까지 게이였다 이거 아니고요. 게이가 아니고 이름이 좀 비슷한데, 나는 어제까지만 해도 50살 전까지만 해도 개였다, 개. Dog. 왜 개라고 하냐면 개의 습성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동네에 개가 있거든요. 이 고향 마을에 개가 있는데 한 마리 개가 짖잖아요. 그럼 다른 개들은 영문도 모르고 따라 짖어요. 한 마리가 멍멍하면 따라 다 같이 멍멍거려요. 왜 짖는지도 모르고. 그게 뭐냐면 이제 유학자들이 그랬거든요. 그냥 주자가 이렇다 이러면 영문도 모르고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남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자기도 그렇게 얘기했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다들 똑똑하다 소리 들으니까 더 열심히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느 순간 그거 아니다 이거예요. 제가 깨달은 문득 깨달았는데 제가 좀 그랬어요. 조리 뭐 옛날에 뭐 공부할 거 많고 과제도 많은데 뭐 깊이 생각합니까? 조리 사물의 본성, 사물의 본질 법칙 이렇게 딱 써놓으면 사실은 더 점수거든요. 옳다. 책을 쓸 때도 행정법의 부분의 일원으로서 성불문부로서 사물의 본질 법칙이다. 대부분 교과서에 돼 있어요. 그럼 옳다. 근데 어느 순간 뭐가 본질이지? 뭐가 본질 법칙이지? 뭐가 본성이지? 한번 사실은 설명할 수 있나? 못해요. 언제 알았느냐? 학원 강사하면서 알았어요. 대학원 다닐 때 몰랐어요. 강의할 때도 몰랐는데 학원 강사하면서 학생들이 기초적인 거 묻잖아요. 정말 택도 없는 거 묻거든요. 본질 법칙이 조리가 이해가 안 된다 이거야. 내가 생각해도 내가 말하는 게 이해가 안 돼. 본질 법칙이 뭐지? 사물의 본성, 사물이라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삼라만상에 있는 모든 현상과 물질 다 포함하는 것 같아요. 즉 우주를 구성하는 3대 요소, 시간, 공간, 물질을 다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때 물질의 변화를 다 포함하는 것 같은데 문제는 그런 사물의 본성이 뭐냐? 그런 물질의 본성, 아우, 이게 좀 무리한 이야기 같아요. 잘은 모르겠지만 사물의 본성을 어떻게 알아? 그게 이제 유교에서 가장 황당한 개념이 뭐냐면 유교에서 궁극적으로 원하는 이념, 목적이 뭐냐면 수신, 재가, 치국, 공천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 전제가 뭐예요? 격물치지잖아요. 격물치지. 격물치지라는 것은 사물의 본성을 미리 안다는 거야. 어느 그 삼성그룹의 어떤 그 모 회장이 자기의 좌우명할 때 격물치지 써놨더라고. 사물의 본성을 꿰뚫어 본대. 이야, 대단하다. 이죠? 나 몰라요, 사실은. 저는 이 분필 잡고 사는 지가 한 30년 넘었는데 이 작은 분필의 본성 모르겠습니다. 사물 전체는 뭐, 아예 말할 것도 없고 분필의 본성이 뭡니까? 한번 여쭤보겠어요. 분필의 본성 뭐예요? 분필의 강도입니까? 분필의 색깔? 분필의 사회 경제적 가치? 분필이 제조되는 과정? 또는 분필에 대한 분자식? 분필의 중량, 질량? 분필이 차지하는 부피? 뭡니까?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분필의 강도 뭐예요? 재료 뭡니까? 뭐, 사물의 본성 모르겠어요. 하물며 전체 사물의 본성이 어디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써주긴 써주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한답니다. 그 사람들은. 근데 저는 사실은 솔직히 몰라요. 이때까지 남들이 떠드니까 같이 멍멍멍하고 떠들었을 뿐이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이야기 잘 안 해요. 그러나 교과서 이렇게 나올 때는 다음에 사물의 본성, 본질 법칙 이야기할 때는 아, 행정부의 일반원칙 묻는구나, 조리 묻는구나 라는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요.
자유법이네요. 그런 정의, 사회 통념이 나오는데요. 그것도 좀 그렇죠. 근데 어느 날 학생들이 고민을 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도대체 조리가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는데 사실은 설명하는 방법을 깨달은 건 아니고요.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좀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게 뭐냐? 문득 이거예요. 이 사람은 도움받았어요. 이 사람이 뭐냐면 이 사람이 자기가 있잖아요. 어느 날 자기 아버지 묘 앞에 섭니다. 자기 아버지니까 좀 그렇잖아요. 우리 아버지하고 좀 약간. 근데 보니까 그 아버지 약간 원망도 있고 그런 아버지인데 그 묘 앞에 서서 묘비명을 보는 순간 야, 나보다 어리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보다 어린 나이 같구나. 근데 그 어리고 당황했을 그 젊은 시절이 생각나는 거죠. 좀 이해가 됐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얘는 아버지 안 만나가지고 교육도 못 받았어. 학교도 못 가봤어. 그러나 잘 알겠지만 20세기를 대표하는 철학자 중에 한 사람이고 20세기를 대표하는 문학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동시에 다 뽑힙니다. 100명을 뽑으면 반드시 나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이제 뭐냐, 이제 학교를 못 가다녔어. 그래서 뭐 학교도 못 다녔는데 왜 그러냐면 아버지가 좀 찌질했어. 그래서 자기 본토에서 직장을 못 구했어. 그게 이제 오로지 뭐냐면 제일 못난 것들이 뭐냐, 자기의 노력 없이 얻은 거를 자랑하는 사람도 있어요. 백인으로 태어났다, 뭐 키 크다 이런 것도 해가지고 그 전부 다 자기 노력 없이 나는 뭐 대한민국 사람이다, 뭐 그래서 뭐 동남아 사람 멸시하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자기 노력 없이 하는 거 되게 그건데 임마도 이제 뭐냐, 자기 노력 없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자기가 프랑스 사람이란 거, 이거는 식민지가 먹어주는 거다. 프랑스에 살 때는 별거 없는데 식민지 가면은 프랑스 사람들 먹어준다 말이야. 그래서 거기 가면 직장이 있겠지 해가지고 이제 무조건 갔어. 알제리로 가는 거야. 배에서 내려가지고 알제리로 가는데 중간에 막 폭풍과 막 불었잖아. 바람이 막 모래바람이 막 불어치는 거야. 마차가 막 흔들릴 정도인데 비까지 와. 근데 그때 애가 태어나는 거야. 아무도 모르는 이방 도시에서 아기가 태어나니까 이 젊은 사람은 막 환장했죠. 온 동네 그 외국인 산파를 찾아갔는데 산파를 못 구하고 마차가 돌아왔을 때 애기 이미 태어나고 있어. 그러니까 태어난 애가 이제 애입니다. 아버지는 일찍 죽어 젊었을 때. 엄마가 혼자서 애를 키우면서 이제 애를 키우면서 살았어. 주로 할 일이 물레를 잡는 거야. 할 일이 없으니까. 물레를 젖어가지고 하는데 엄마가 애를 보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거든. 근데 애가 자꾸 움직이니까 애를 안 움직이려고 하는 이야기는 애를 꼬시는 방법인데 이야기해 주는 거야. 이야기 중에 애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이야기가 재밌으니까. 그 엄마가 이제 어느 날 애가 깨달았어. 엄마가 이야기할 때 보면은 이야기가 제 방식이 별로 없어. 무궁무진한 이야기가 나와. 그런데 그 무궁무진한 엄마의 이야기의 원천을 알아챘어. 그게 뭐냐, 무릎에 있는 책이라는 물건이 있는데 그걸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내가 딱 깨달았어. 저기서 이야기가 나오는구나. 나는 직접 그만 보고 싶다는 생각했죠.
그래서 이마가 그때부터 글을 깨우쳐가지고 책 읽기에 한글나라 이거 안 가르쳤어. 지가 보고 싶으니까 책을 글을 깨치는 거야. 그래가지고 전에 공부를 한 거지. 책을 무지 많이 읽었겠지. 왜냐면 지가 보고 싶으니까. 그래 나중에 소설가가 됐어. 그래서 이마가 소설 썼어. 유명한 소설인데 우리나라 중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소개돼요. 그게 유명한 소설 맞지? 소설인데 소설 내용은 이거야. 살인사건, 엽기적인 살인사건이 났는데 그 살인사건 원인을 모르겠어. 왜냐하면 대낮에 해변에서 멀쩡한 놈이, 그것도 지식인, 훼손도 아니고 있는 멀쩡한 놈이 미친놈도 아니고 사람을 쏘아 죽였어. 도대체 살인사건의 이유를 모르겠어. 치정도 아니고 원한도 아니고 돈도 아닌 것 같은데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어. 보통 살인사건 이유는 그런 거잖아. 그래서 이 재판이 뭐냐면 이 도시에 굉장한 관심사였다. 근데 관심사였는데 그 관심사였는데 판정이 이제 다들 막 그 당시에는 텔레비도 없고 이랬다니까 다들 뭐 그게 이제 중요한 사건이니까 관심거리잖아요. 드라마니까. 가서 이제 법정에서 구경하는데 검찰관이 물어요. 검사가 묻기를 왜 그 사람을 죽였나? 이렇게 물었을 때 사람들이 제일 궁금한 게 동기잖아. 근데 이때 이제 이 피고인이 대답한 대답이 뭐였어요? 그날 해변에 햇볕이 너무 눈부셔서. 이게 대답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다 듣는 사람들이 미쳤나? 저 또라이 아니야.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했겠죠. 왜냐면 사람을 살해한다 할 때 상식적으로는, 사회 통념으로는요. 상식 또는 사회 통념을 생각할 때는 돈, 치정, 원한 이런 거잖아요. 지금도 택시기사 살해했는데 고작 7,600원을 얻으려고 사람 목숨을 이렇게 했을까? 이런 뉴스 나오잖아요. 말도 안 돼. 또라이 새끼 아니야. 그거 보려고 사람 목숨을 치어? 이런 얘기라고. 사람 목숨을 살인을 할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생각하는 거야. 그것도 사회 통념에 맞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아닌 거죠. 자, 이 작품은 너무나 잘합니다. 자, 만약에 그랬을 때 실제로는 그 작품에서는 그렇게 안 했지만은 뒤에서 사람들이 궁성거리면서 말도 안 돼, 미쳤나? 그런 이유로 사람을 죽이다니 말이 돼? 이렇게 했을 때 그 피고인이 그 소리 듣고, 물론 그 장면이 없습니다만은 듣고 나서 딱 뒤로 돌아보면서 아니, 그러면 사람을 죽이는데 살인하는데 이런 이유로 죽여야 되고 저런 이유로 죽이면 안 된다는 그런 법이 있어요? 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물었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했어요? 그런 법은 없지만 그래도 그렇지 라면서 수긍을 못하는 거야. 자, 우리가 잘 아는 알베르 까미의 이방에 나오는 이 위로서의 이 말은 바로 까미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죠. 까미는 뭐냐면 이 세상의 일들은 합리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성에 맞고 사회통에 맞지 않다. 이거 언제부터 알았냐면 중동 지방에 BC 700년경에 있잖아요. 성립한 많은 문헌들이 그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말들은 지금 성경을 통해서 일부 전달되고 있는데요. 그거 뭐냐, 발이 빠르다고 해가지고 경기에 입당하는 거 아니다.
공부 잘한다고 꼭 합격한 거 아니다. 이 세상 사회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거는 누구나 다 공평하니까 그건 받아들이는 게 제일 좋아요. 그게 뭐냐면 사람을 살해할 때요. 꼭 그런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 이걸 우리가 이런 문학인데 이 문학 사조가 지금까지 유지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유명한 알베르 까미, 독일 가면 제일 유명한 작가가 뭐예요? 카프카. 물론 독일 사람 아니고 물론 폴란드 사람이지만 카프카가 있습니다. 체코나 제가 죄송합니다. 순수 독일 아니지만 독일어로 문학을 했죠. 카프카가 있습니다. 유명하죠. 잘생긴 남자. 우리나라 시인처럼 생긴 김수영 씨 시인처럼 생긴 소설가처럼 생겼어요. 카프카. 카프카의 변신. 너무나 부조리잖아요. 자기는 가족을 위해서 몸 바쳐서 일하다가 죽었는데 가족들은 아무 짓도 안 해. 자기 없으면 가족들 굶어 죽을 줄 알았는데 <laughs> 의외로 가족들은 잘 지내고 뭐 어이없어 하는 거야 자기를. 그 다음에 오늘 밀란 쿤데라, 보르헤스. 오늘 이런 그 문학의 그 많은 족보들은 오늘 현대 문학을 주류가 되는 족보들은 다 뭐냐? 부조리 문학이에요. 현실은 결코 있잖아요. 조리하지 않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사회 통념과 일치하지 않는다. 상식대로 안 간다는 거예요. 고개 끄덕끄덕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꼭 사람을 죽일 때 이렇게 죽여야 되고 저렇게 죽이지 않아야 된다 할 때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도 있어. 우리가 조직폭력배한테 살인 청탁하는 게 있어. 왜 합니까? 바로 마리오 푸조의 갓파더. 예를 들면 대부에 보면 첫 장면이 그거잖아요. 소설 읽어보면요. 영어로 된 소설 읽어보면 좋아요. 재밌어요. 읽어보면 첫 장면이 그거잖아요. 장의사인데 인마가 사실은 자기는 이탈리아 이민이지만은 이탈리아 조폭하고 딱 관계 끊어요. 왜냐면 쟤들하고는 안 얽히겠다. 자기는 미국의 법치주의를 믿은 거야. 그런데 그 딸내미가 윤간을 당하고 집어 던져가지고 온몸이 다 뼈가 부서져가지고 온몸을 다 철사로 이어놨는데 문제는요, 걔들이 다 집행유예로 풀려나더라 이거야. 자기는 더 이상 미국의 법을 안 믿으니까 돈 콜레오네한테 와가지고 원수를 갚아달라. 원수를 갚아달라고 내가 빚이 지면은 대부가 또 하는 지시를 자기가 받아야 되는 거 알지만은 그런 채무를 지지만은 오는 거야. 대부가 받아주죠. 이게 대부의 출발입니다. 마리오 푸조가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게 뭐냐면 오늘날 사법적인 부분에서 법치주의가 있잖아요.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그 영역이 바로 뭐냐, 인간의 조리하고 법하고 실정법이 일치하지 않는 그 부분에 항상 범죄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 범죄가 정당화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게 바로 그게 조리라는 거예요. 그 조리라는 건 뭐냐면, 자, 아까 전에 방금 얘기했잖아요. 그랬을 때 이 장의사가 있잖아요. 돈 꼴레오네에게 살인에 대해서 또는 복수를 이렇게 청탁했을 때 사람들이 그런 법이 있어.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럴만하다. 이렇게 고개를 끄덕끄덕 하죠. 그러나 아까 전에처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사람을 죽였다. 그러면 안 되지. 이러잖아요. 인도는 거꾸로라 그래요. 아니요를 이렇게 얘기하고 이거는 이렇게 거꾸로 갔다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에게 고개를 숙하게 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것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실정법의 규정이 없지만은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취했을 때 그건 그럴만하다라고 수긍해주는 사회통념.
또 그거 안 되지라고 얘기하는 그 마음속에 있는 그 법이 있잖아요. 그걸 보고 조리라고 하거든요. 그랬을 때 어떤 이야기 했을 때 아, 이야기가 내 마음에 오고 참 그럴듯하다. 이게 조리 있게 얘기하는 거고 막 앞뒤가 안 맞아가 막 이상하게 소수하면은 조리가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이 조리가 그 조리예요. 그래서 조리라는 것은 그렇게 의미를 생각하면 좋겠고요. 법에서 인정하느냐? 당근이죠. 이거는 학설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조리는요, 이러한 최후의 보충적 법원이에요. 자, 불문법원이기 때문에 모든 불문법은 관서법 또는 조리 다 뭐냐? 보충적 법원이다. 보충이라면은 성부에 없을 때 쓰이는 법원이다 이거죠. 그러나 이거는 더 중에서 성법도 없고 관서법도 없을 때라는 거죠. 그래서 재미난데요. 이거 관련되는요, 이런 민법인데요. 이런 민법 준용 규정을 보면 민법에서는요, 만약 이런 민법이라든지 또는 이런 관서법이 없을 때, 관서법도 없을 때 민사에 관해서는요, 뭐라고 하냐, 제가 다시 쓸게요. 쓰기 좀 다 쓰기 좀 귀찮아서 했는데, 진짜로 뭐냐면 민사사건이 발생하면 법 적용되는 법 적용 순서인데요. 민법에 보면은 민사에 가서 1 민법이 하고, 민법이라는 말은 성법입니다. 이러한 성법, 국회에서 정한 이런 민법이하고, 그거 없을 때는 관서법이하고, 관서법도 없을 때는 조리한다 이런 말이 나와요. 요거를 준용하면요, 이름이 민법이라는 뜻이 아니라 성문법이라는 뜻이거든요. 성문법이 우선되고, 이름이 민사관서법이겠죠. 행정관서법, 이런 관서법이 되고, 마지막 이런 조리가 된다. 이래 되면 요걸 보고 그러니까 준용, 유추 적용한다고 표현해요. 유추해서 적용하면 이래 되거든요. 이걸 좀 범위를 유개념을 넓히면 이래 되는데, 그래서 그냥 최후의 보충적 법원에 생기겠다. 근데 문제는 그런과 동시에 최후의 보충적 법원인데 도리가 뭐라 뭐냐? 성문법이 없을 때도 있지만은 도로 이런 법률 위에 있어요. 그래서 헌법의 원칙이래요. 그래서 헌법상의 원리이기도 하다, 원칙이기도 하다. 헌법에도 이 조례가 원칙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행정법 일반 원칙은 전부 다입니다. 공통되는 거. 행정법 원칙 일반 전부 다입니다. 전부 다는 뭐냐면 자연법이니까 실정법, 인간의 손에서 만드는 이러한 실정법의 근거 없이도 당연히 성립합니다. 그게 자연법이에요. 중요합니다. 일이 무슨입니다. 비례의 원칙 또는 신뢰보호 원칙 때 실정법의 근거를 요한다, 요하지 않는다? 당연히 없이도입니다. 있으면은 자연법이 아니죠. 없이도 인정되는데 오늘날 뭡니까? 현실적으로 이러한 실정법에 명문화시키는, 명문화 또는 다르게 표현하는 이러한 실정법화 현상은 있어요. 왜냐하면 좋은 원칙이니까 명문의 규정을 둘 수는 있죠. 그래서 오늘날 신뢰보호 원칙, 행정절차법 이런 등등에 다 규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원칙이니까 명문의 규정화되고 있다. 그건 맞고요. 실정법의 근거가 있느냐? 있어요. 있을 수 있는데 요하느냐? 요하진 않아. 없이도 당연히 인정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 들어갑니다. 내용 들어갑니다. 자, 시험에 대부분 다 내용이 나오는데 방금 그 내용을 기본적으로 모르고는 좋지는 않겠죠. 그래서 말씀드린 거고요. 자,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내용은요, 대학의 교재들을 보면, 내용에 보면, 내용이 시험에 나오는 우리 6가지가 다 나오지 않고요. 선생님들마다 자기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 한 4가지 정도가 나오는 게 보통입니다. 3가지 하는 선생님도 계시고 4가지 있어요. 한 6가지가 다 있는 책은 잘 못 봤어요. 시험 문제에서 6가지 다 나오거든요. 자, 내용 들어갑니다. 행정법 일반원칙 들어가는데, 내용 들어가면 행정법 일반원칙, 즉 조리 중에 조리가 있어요. 그게 바로 비례원칙입니다. 비례원칙 지나치면 좋을 거 없다. 뭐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례원칙 일명 뭐냐? 과잉금지 원칙. 과잉금지 원칙이라고 하는데, 비례원칙. 헌법재판소는 과잉금지 원칙이라는 말을 더 좋아합니다. 두 번째 뭐냐면 평등의 원칙이 있어요. 이런 평등의 원칙에 새끼 원칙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비교돼요. 왜냐? 행정의 자기구속의 법리라는 게 있어요. 법리란 말은요, 법적인 원리라는 뜻인데, 그냥 자기구속 이렇게 말하면 너무 심심하니까 요 단어의 법적인 원리 또는 행정의 기본 일반 원칙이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법리라는 말을 씁니다. 법적인 원리라는 뜻인데요. 그냥 별 말이 없어요. 그냥 괜히 심심하니까, 허전하니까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뭐냐면 신의성실 원칙이 있어요. 이 두 가지는 서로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비슷하기 때문에 더더욱 구별해야 되는 공통점과 차이점을 정하는데, 그 다음에 이러한 신뢰보호 원칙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부당결부 금지 원칙, 요 6가지가 있는데 판례도 있고 학설도 있고 다 있어요. 그래서 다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정말로 보면 행정법 of the 비례 원칙 of the 참 조리 of the 조리는 비례 원칙이에요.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신뢰보호 원칙이 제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게 순서 제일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비례 원칙 나오고요. 이론적으로 이제 과거에는 부당결부 금지 원칙 나온 적이 있고요. 자기구속의 법리 제일 이론적으로 많이 출제되어 있어요. 나오는데 사실은 이제 중요한 거는 신의성실 원칙하고 신뢰보호 원칙은 이론적으로 분명히 구별됩니다. 그 차이점을 분명히 알아놔야 돼요. 연역 같은 거 알아야 되는데, 우리 판례나 실무에서는 똑같습니다. 신뢰보호나 신의성실이나 그 사람의 믿음을 보호한다? 똑같기 때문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혹시나 신뢰보호 원칙의 판례 보면 뭐 신의성실의 원칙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면 이제 판례에서 할 때는 아, 똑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이론적으로는 달라요. 그래서 중요한데, 처음에 하는 내용이 뭐냐면 다른 이름도 있고요. 나오는데 주로 이제 이거를 물을 때 연역을 많이 물어요. 연역. 연역. 주로 이게 어디에서 주로 이제 생겨났는 거냐 라는 것을 많이 묻는 편인데요.
변형할 때는요, 이거는 비례 원칙은 주로 경찰 행정에서 유래했다. 유래를 얘기합니다. 경찰 행정에서만 비례 원칙이 있다는 거 아니고 오늘 모든 법에, 모든 행정 분야에 다 적용되는 원칙이지만은 원래 경찰 행정, 경찰은요, 사실은 국민의 안전, 국민의 신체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국민의 신체나 생명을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서 국민의 자유를 침해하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고요. 평등 원칙은 주로 헌법에서 유래했다라고 얘기하고요. 자유구속의 법리는 우리가 평등의 원칙에서 고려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신의성실은요, 민법에서 유래한 것이다. 민법 스위스 채용법인데요. Treu und Glauben 해가지고 모든 법률관계 당사자는 신의에 맞도록 성실하게 행동해야 된다 하는 원칙이고, 신뢰보호의 원칙은 중요한데 복리행정이에요. 복리행정에다가 독일에 의한 판례에서 만들어진 이론이에요. 그래서 한 판례 이론에서 출발했다. 부당결부 금지 원칙은요, 이거는 사실은 이제 헌법상의 원칙이다. 헌법에서 이러한 법 취지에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법치라는 것은 배웠죠, 그죠? 우리가 옛날에 자의를 금지하는 것, 지멋대로 금지하는 것, 이러한 자의금지에서 나온 겁니다. 사실은 자의금지는 또 뭐가 있냐면은 자유구속의 법리도요, 사실은 이러한 자의금지와 관련이 깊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평등 원칙은요, 차별금지입니다. 그것도 혼나면 안 돼요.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오늘날 이제 사실은 법적 근거는 요하지 않지만은, 명문의 규정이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 이제 헌법인데요. 헌법에서는요, 30조 2항, 헌법 제30조 2항이라고도 하고요. 헌법 제30조는 기본권 제한이죠. 이러한 기본권 제한에 관한 일반 원칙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헌법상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그는 30조 2항에서 나와 있는데, 모든 국민의 기본권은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다 말이 바로 비례원칙인데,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요. 평등원칙은 바로 헌법 제11조에서 바로 규정을 두고 있죠. 그러나 이제 이러한 신뢰보호나 부당결부 금지 같은 것들은 이러한 헌법에 나왔던 이러한 법 취지의 정신에서 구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법 취지는 갖다 붙이면 다 되는 거기 때문에 저 자체가 답이 되지는 않지만은 그런 것들도 있더라. 이런 내용이고요. 여기서 핵심되는 내용은 이제 비례 원칙부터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내용을 좀 이따 들어가겠습니다. 내용은 이제 이번 주 두 번째 시간에 들어가도록 하죠. 예, 좀 쉬었다가 계속하겠습니다. 저녁 먹고.